아따, 그 너는 그 뭐시여 그 불륜도 그, 그 물려받은겨? 요새 그냥 핫 이슈가 그냥 따로 없더만 그려 그냥. 이봐 김정은이, 그 니 애비 그, 그 뭘 그렇게 위대하다고 불륜 저지르는 것까지 그리 물려받냐 그랴. 그 니 마누라 리설주가 그 알고 보니 유부녀였다 그러대. 그 남편 있는 여자 잘 살고 있는 여자 그 임신시키고 그냥 이혼시켰다고. 야, 역시 넌 그냥 능력장겨. 뭐야, 그 니 애비도 성혜림이 꼬셔가지고 그냥 강제 이혼시키고 막 그렇게 했다던데 니네 부자 취향은 유부녀 이혼시킨겨? 그 이참에 그냥 나라 이름도 바꿔버려. 조선 불륜주의 내연공화국 어디야? 그리고 뭐야, 그, 그 화목한 가정 그냥 파탄내고 그 마누라를 그 얻었으면 아주 잘 챙기고 잘 좋아해주고 그래야지. 뭐 그새를 못 참고 또 바람을 피우고 그런겨? 그 그냥 막 노래 부르고 막 치마 입고 막 그런 여자들만 보면 막, 막 흥분되고 그런겨? 그 영화 속 킬러 김정은이 또 그 뭐죠? 그 다른 유부녀 가수를 또 꼬셔내고 말하시오. 그, 그 이름이 뭐라더라? 그, 이, 이 현송월이, 현송월이. 그 남편 있는 여자를 그냥 또 임신시킨겨? 와, 그냥 뭐, 그냥 막 노래 부르고 그냥 막 치마 입고 그러면 막 임신시키고 막, 막 그러고 싶은겨? 야, 그냥 그 동네는 뭐 세렝게티 초원인도 아니고 뭐 밀미의 망국도 아니고 그냥 막 갖다 들이대고 임신시키고 막 그러면 되는겨? 이건 뭐 짐승 새끼도 아니고 개족보도 이런 개족보가 없네. 김정은이 똑바로 말해봐. 나이 서른도 안 된 놈이 숨겨놓은 여자가 대체 몇이나 되는겨? 네 애비가 지금 공식적으로 밝혀진 여자만 넷이여. 근데 넌 지금 몇 달 새 밝혀진 여자가 유부녀로만 둘이여. 애비보다 한 수 윈기여? 아메 그냥 나쁜 건 재빠르게 습득하는 그런 센스가 있는겨? 아따 요놈 그 뭘 그 닮을 게 없어가지고 그런 걸 닮고 그래. 아주 판타스틱 베이비야. 좋아 죽겠는겨?